관리 사업과 용산 산단 어, 조성 사업을 연계해서 간단하게 질의드리겠습니다. 어, 지난 작년 행정사무감사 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, 그 산단 입주 계약 후 공장 등 건설 어, 미착수 업체 어, 이런 현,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, 과장님께서 이제 어, 부서장으로서 또 새로 부임을 하셔서 추가적으로 올해 업무 계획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질의드리는 거고요. 현재 우리 음성군의 이제 산단 분양 후 나대지로 이제 이제 공장 등 건설이 이루어지지 않고 나대지로 남아 있는 곳이 총 서른세 군데입니다. 그죠? 서른세 곳. 어, 그 중에 그 십 년이 경과된 곳이 열한 곳, 또 이십 년이 된 곳도 한 곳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과장님, 산지법에 의해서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산단 분양 후 몇 년 이내에 이 건물을 지어야 되죠?
삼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.
이 년인데 삼 년으로 연기가 된 거죠, 작년에.
예, 네.
그래서 삼 년 이내에 이제 이런, 어, 공장이나 뭐 창고가 됐던, 어, 일단 건물을, 어, 짓지 않으면 저희가 관리기관이 우리 음성군이잖아요.
네, 예, 그렇습니다.
어, 입주계약 해지를 할 수 있고, 그죠?
네.
어, 또 해지 전에 또 이행 강제금을 또 부과할 수도 있고요. 근데, 어, 입, 서른세 곳 중에 입주계약 해지가 된 곳이 한 곳도 없고 또 이행 강제금이 부과된 곳도 한 곳도 없습니다. 그죠?
네.
어, 그래서 과장님께서도 이제 아시는 내용이니까, 어, 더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 주요 업무 계획에 이런 조치 계획이, 어, 수립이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근데 작년에 이제 의원님이 지적을 해주셔서 저희가 뭐 이제 담당자도 바뀌고 팀장님도 바뀌었지만 그 사항을 이제 올 연초부터 조금 같이 회의를 해서 이 사항을 어떻게 풀어나갈까 뭐 이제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. 현재 뭐 기업의 애로사항이나 뭐 여러 가지를 감안을 해서 당장 어떤 행정조치를 하기는 힘든 상황이고 해서 저희가 어 일제 정비 계획을 일단 수립을 했고요. 그 일제 경, 준비 그 정비 계획에 의해서 일단은 그 미착수 그 기업에 대해서 현지 실사를 좀 나가고 또 그 기업들과 또 미팅도 해봐서 어 그렇게 일차적으로는 추진을 할 거고요. 또 추후로 사업계획서 받아서 어, 어, 최종적으로 검토를 해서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.
어, 과장님 지금 답변처럼 이제 그 조치 계획, 어, 내부 뭐 계획이 이제 수립되었다고 말씀 주셨는데요. 예, 군수님 결재까지 이루어진 사안으로 알고 있는데 맞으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어, 그래서 일단은 이런 그 미착공 업체 대상 뭐 유선 및 우편 조사나 뭐 이제 뭐 현장 방문까지 이제 하신다고 이제 어, 말씀을 주셨는데, 이런 구체적인 계획이 이제 서면요. 어차피 이런 문제가 제기돼서 우리 기업지원과에서도 이제 업무 계획에 포함을 해서 그 정책을 펼칠 그 계획인데요. 이런 분기별로 꼭 뭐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올해 의회의 진행 상황이나 어, 조치 계획에 대해서 의회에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. 어, 현재 우리 용산 산단 분양률이 어느 정도 되죠?
용산 산단은 거의 분양이 뭐 구십육 퍼센트 정도 분양이 돼 있는 상태인데 아직 입주 계약은 시작은 안 한 상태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착공을 하고 지금 그 산단 조성을 여러 군데에서 하고 있는데, 사실 저희가 분양률이 좋거든요, 전체적으로.
네, 그렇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성 산단 입주를 희망하는 기업체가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우리 민선팔 기 조병 교수님도 이제 뭐 투자 어, 유치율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산단을 조성해 놓고 나대지로 서른세 군데나 나대지로 남아 있으면 이거 거의 뭐 산단 두 개 정도 급이거든요. 제가 이제 면적을 보니까. 그래서 어, 일단 이런 조치 계획이 음, 어, 수립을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. 어, 우리 끝으로 이제 그 일양약품 어, 본사가 이제 우리 용산 산업단지로 이전을 하는데, 용인에 있던 본사가 이전을 하는 거죠.
네. 네, 용인에 있는 본사랑 공장이랑 이쪽으로 이전을 하는 겁니다.
과장님 그리고 우리 팀장님 또 우리 팀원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겠고요. 뭐 지역 내 일자리 창출과 이제 뭐 지역 경제 활성화가 이제 청신호가 켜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이게 금왕에 있는 백신 공장도 그 설비를 이제 증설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어 사실과 보도 내용과 또 똑같죠.
예, 증, 예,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, 현재.
아, 현재 하고 있나요?
예, 예.
알겠습니다. 그래서 과장님께서 우리 음성군은 할 수 있는 게 뭐 행정적 지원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어 기업이 뭐 원하거나 또 기업을 더 유치할 수 있게끔 우리 음성군에서 행정적 지원에 네, 만전을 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과장님 성실한 답변 감사합니다.